근데 안티푸라민은 원래 상처에 쓰려고 나온 거예요. 특히나 어린이들의 상처. 준아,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집에 있는 상비연고들 있죠. 이 상비연고들을 어떻게 쓰는 게 현명하게 쓰는 건지 그걸 설명드리려고 해요. 상비연고가 되게 많잖아요. 뭐 후시딘도 있고 마데카솔도 있고 안티푸라민 같은 것도 있어요. 오늘은 이 세 개의 차이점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이 세 개를 어떻게 쓰면 좋은지 혹은 어떻게 다쳤을 때 어떻게 바르면 좋은지 얘기 드리려고 해요.
가려울 땐 멀티밤.
안티푸라민 먼저 얘기해 볼게요. 안티푸라민은 여러분이 느낄 때 안티푸라민을 상처에 쓴다고? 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. 근데 안티푸라민은 원래 상처에 쓰려고 나온 거예요. 특히나 어린이들의 상처. 그 안티푸라민은 유한양행이라는 회사에서 나온 제품인데, 이게 원래는 유한양행 창업주의 와이프가 소아과 의사신데 이 소아과 선생님이 아이들한테 발라줄 연고가 없는 거예요. 그 유한양행이 처음 창업한 게 뭐 1930년대로 알고 있거든요. 그때 당시에는 뭐 적합한 게 없었을 수 있죠. 그래가지고 그 와이프가 고민을 해서 그 창업주가 만들어낸 게 안티푸라민이었어요. 그래서 그때는 실제로 아이들 상처에 발라줬었다. 근데 저도 어릴 때 상처에 안티푸라민이나 뭐 호랑이 연고나 이런 거 그냥 막 시골이니까 막 발랐던 그런 기억이 있어요. 지금은 안티푸라민이 막 파스용, 근육통 이런 데 많이 쓰이지만 옛날에는 상처에 쓰였던 거다. 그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, 지금은 안티푸라민 잘 안 써요. 왜냐면 방금 이전에 말씀드린 후시딘이나 아니면 마데카솔처럼 더 좋은 성분의 약들이 잘 나와 있기 때문이죠. 그 다음 후시딘 얘기해 볼까요? 후시딘은 그 광고 카피가 요새는 광고가 잘 안 나오는데 옛날에는 광고 카피가 뭐였냐면 상처엔 처음부터 후 이런 거였어요. 상처엔 처음부터 후. 네. 그래서 상처엔 처음부터 후시딘을 쓴다. 요게 되게 사람들한테 많이 알려져 있었고, 그래서 후시딘이 언제 나왔을까? 후시딘 언제 나왔을까요? 아, 됐어. 그냥 넘겨. 네. 어쨌든 후시딘 진짜 저 어렸을 때도 있었으니까 뭐 한 최소 20년, 30년 혹은 40년이 됐을지도 몰라요. 이렇게 장수하고 있는 약이다. 근데 후시딘은 어떤 연고냐면요, 그냥 상처에 바르는 게 아니라 퓨시드산 나트륨이라는 항생제가 함유된 연고예요. 그래서 우리가 애들이든 아니면 성인이든 풀밭에서 놀다 다쳤다. 그래서 상처가 났는데 막 더러운 이물질들이 묻어 있어요. 근데 거기다가 뭐 물로 씻어내고 했어도 세균 감염 같은 2차 감염이 나올 수 있잖아요. 그러니까 그걸 예방하기 위해서 후시딘을 쓰는 거예요. 마데카솔은 뭐냐? 근데 마데카솔은 종류가 세 가지로 보통 요새 나오거든요. 근데 원래 마데카솔의 주성분, 그냥 기본 마데카솔의 주성분은 센텔라 아시아티카라는 거예요.
그래서 얘는 그 마데카솔의 광고 카피는 뭔지 아시죠? 새살이 솔솔. 네, 이에요. 새살이 솔솔. 그래서 마데카솔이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이 마데카솔은 원래 진짜 새살을 빨리 돋게 하는 성분, 센텔라아시아티카라는 이 성분을 이용해서 연고가 나온 거고, 근데 마데카솔이 세 종류가 있다 그랬잖아요. 기본 마데카솔이 있고, 그 다음에 마데카솔 케어가 있고, 복합 마데카솔이 있어요. 이 마데카솔 케어는 이 기본에 항생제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집에 있는 게 마데카솔 케어다 라고 하면 후시딘이랑, 아까 제가 설명드린 후시딘이랑 비슷한 용도로 쓰시면 되고요. 이 복합 마데카솔은 다 모아놓은 거예요. 기본 마데카솔 성분에 항생제에 그 다음에 하나가 더 들어가요. 스테로이드. 그래서 스테로이드까지 들어간 성분이니까 얘는 언제 쓰면 좋냐면, 얘는 그러니까 좀 복합적으로 피부에 뭔가 문제가 있을 때 다 쓸 수 있는 거예요. 다만 스테로이드, 약한 스테로이드 성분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오래 쓰는 것은 좋지 않다. 스테로이드 같은 경우는 보통 급성의 피부질환에 쓴다고 제가 말씀드렸었잖아요. 그래서 권장드리는 건 진짜 최장기간 4주예요. 그러니까 마데카솔, 복합 마데카솔을 4주 이상 쓰는 건 좋지 않다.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.
귀여운 춘이.
오늘 이렇게 5가지, 그러니까 좀 작게는 3가지, 크게는 5가지를 설명드렸어요. 안티푸라민, 그 다음에 후시딘, 마데카솔, 마데카솔 케어, 복합 마데카솔. 이 5가지 각각의 꼭 필요한 용처들이 있어요. 그러니까 후시딘을 발라야 될 때 안티푸라민을 바른다던가, 아니면 그냥 마데카솔을 발라주면 되는데 굳이 항생제가 들어간 후시딘이나 마데카솔 케어를 발라준다던가, 이런 건 약물을 오용하는 거죠. 그래서 이 5가지를 잘 알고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에게 유용한 정보가 되셨으면 좋겠고, 다음에도 뭐 피부에 대한 이야기 혹은 비염, 호흡기에 대한 이야기 이런 것들을 가지고 돌아오도록 할게요. 안녕.